네, 이제 들어왔습니다. 왓프라 한 세 번째 정도, 세 번인가 네 번째 정도 이 와보는 것 같은데, 예, 여기에 이제 누워 계신 부처님이 계시는데 Sleeping Buddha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아, 예, 이 안으로도 들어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어, 뒤로 들어가야 되나? 그러고 보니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네요. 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예, 스님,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스님들의 또 새겨진 그런 또 장식품들이 있네요. 어, 이쪽엔 또 이게 금박을 붙이면서 공양을 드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불을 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촛불을 피우면서 기도를, 예, 어머님도 지금 저기서 기도를 드리시면서 행복과 건강을, 예, 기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모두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평화를, 예, 항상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어, 이 절의 가장 유명한 곳이라고도 할 수 있는 Sleeping Buddha, 누워 계신, 예, 부처님을 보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이 신발을 여기에 넣어야 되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또 모자도 벗으라고 돼 있고, 예, 청결과 또 엄숙한 그런 느낌을 갖게 하네요. 어, 이게 머리가 보였는데 엄청 크다. 이야, 다들 카메라로 사진과 영상을 찍기가 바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얼굴이 보였습니다. 오, 잠자시는 부처님. 어, 여기도 벽화도 인기가 있네요. 예. 아, 예, 부처님도 이 젖꼭지를 만들어 놨다고 조금 전에 동생이 말을 하는데, 예, 부처님도 원래는 사람이신데 수양을 하셔서 부처가 되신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열심히 수양을 하면은 부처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숙한 마음으로, 예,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나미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여기서 한눈에 보니까 또 그 웅장함이 확실히 느껴지네요. 예. 얼마나 길지 이게? 이야, 엄청나네. 자, 여기서도 보니까 또 발끝에서 머리까지 다 보이는데요. 엄청 큽니다. 길고. 예. 다시 한번 기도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도 기도를 드리시는데. 나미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기도와 소원을 성취하고 싶은 분들은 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예, 예. 동전을 사서 여기다 하나씩 넣어서 예, 마음을 담아서 또 이 도네이션이라고 해야 됩니까? 예, 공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해보겠습니다. 음, 부처님에게 공양을 지금 아주 적은 돈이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을 담아서 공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부처님께 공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돈이 예, 얼마죠? 일 바트인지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많습니다. 공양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넣는 것도 조금 일인 것 같기도 한데, 예, 공양을 합시다. 오, 열심히. <laughs> 어, 어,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것도 하나의 그 고행의 길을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지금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이제 거의 끝이 보입니다. 이제 예, 저는 벌써 끝났습니다. 예, 사원 안이 예쁘네요, 진짜. 예, 야, 에메랄드 그런 느낌인데, 예, 예쁘다. 음. 어, 구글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좀 유명한 분들도 여기를 방문을 했다고 사진이 많이, 예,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뉴질랜드 총리도 왔었고, 어, 예, 여러 나라의 부탄에 중국에도, 예, 부, 부대통령인지 하여튼, 예, 이 절이 유명한 것 같습니다. 예. 아, 이 교황도 왔네. 어, 어, 이 사람은 프랑스 대통령인데, 마크롱. 예. 하여튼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다녀갔다는 이야기인데요. 예. 아, 저 오바마 대통령도 왔었네요. 예. 예, 절이 전체적으로 아담하고 좋네요. 예. 예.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저도 외국인이긴 하지만, 예. 고양이가 지금 <laughs> 아, 이제 가족 사진. 익명의 부처님을 저희들이 만나는 날이 되겠습니다. 지금 젖꼭지가 좀, 예, 다양한 젖꼭지가 있습니다.
다양한
<laughs> 어, 예, 젖꼭지에 좀, 뭐, 아, 좀, <laughs> 좀 젖을 만진 사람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예, 이, 예,
어떤 사람 좀 만져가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기스님 이제 꼭지스님
그렇습니다. 어, 여기도 서 계시는 분도 계시고, 예, 여자 부처님인가? 어, 여기도. 근데 검, 검박을 안 입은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예, 좀 저식한 분도 계시고, 예, 다양합니다. 예, 한 바퀴 쭉 돌겠습니다. 야, 어, 여기 좀 크다. 큰 분, 오, 큰 부처님.
이게 좀 더 좀 더 득도하신
음, 좀 높은 부처님인가?
높은 위치에 계신
위치가 좀 높은 성인들이신 것 같습니다. 자, 예, 에메랄드 부처. 이야, 다들, 아, 여기 박물관처럼, 어, 여기 잘 되어 있습니다.
왓공절 역사가 나와 있
역사를 설명하고 있는데, 이게 마사지, 발 마사지, 예, 마사지 교실도 있는 것 같고요.
마사지 계열.
예, 황금 부처님, 어, 지압, 오, 오, 시원하다 여기. 어우, 좋아. 예, 타이 하면 또 마사지가 유명한데, 어이, 찬바람, 오, 좋아, 좋아. 이야, 마사지 설명이 많이 나와 있네요. 지압의 여러 가지 부분들을, acupuncture point인가? 예.
사람 좀 짜리몽땅한
오, 자리 못 <laughs> 마사지 포인트, 어, 지압 포인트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보면은 늘씬한 스타일이 방으로 들어가면.
예. 예. 여기도 부처님들이, 이런 부처님들이 좀 많네요. 손을 이렇게 앞으로. 예.